안녕하세요. 머니튜브 배승현입니다. 오늘 말씀드린 제목은요, 저축해요, 아껴써요입니다. 어떤 말씀을 드리려고 하냐면은요, 여러분들이 만약에 한 달에 십만 원씩 지출을 줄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자고요. 그러면은 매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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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달에 십만 원씩 여러분들이 지출을 줄일 거잖아요. 그러면은 그 한 달에 십만 원씩을 만약에 내가 은행에 이자로 받으려면은 한 달에 도대체 매월 적금을 얼마씩을 넣어야지 한 달에 십만 원씩 이자가 돌아올 거냐라고 하는 거고요. 또 하나는 뭐냐면은 내가 목돈을 은행에다 도대체 얼마를 맡겨놔야지 한 달에 십만 원씩 이자가 생길까라고 하는 거예요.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어느 정도일 것 같아요? 자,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자는 이 퍼센트 가져갈게요. 이 퍼센트고 한 달에 오십만 원 저축한다라고 가정하겠습니다. 오십만 원. 그랬더니 여기 손 모양 위에 숫자가 나타났죠? 이게 얼마냐면은 사천오백팔십삼 원이에요. 한 달에 오십만 원씩 이자를 이 퍼센트 주는 저축을 했더니 일 년 동안 생기는 이자를 나누기 십이 개월을 해보니 한 달에 약 사천오백 원 정도가 이자가 생긴다라고 하는 얘기예요. 한 달에 얼마를 저축을 해야지 한 달에 십만 원이 생기냐라고 하는 거예요. 한번 볼까요? 열 배로 늘려볼게요. 오백만 원. 그랬더니 사만 오천 원이에요. 아직 멀었죠? 그래서 천만 원. 구만 천육백오십 원이에요. 조금 더 늘려볼게요. 천백, 천백만 원. 자, 한 달에 천백만 원을 적금을 했더니 그때서야 한 달에 십만 팔백십오 원이 이자가 생겨요. 결국 무슨 얘기냐면은 내가 한 달에 십만 원씩 소비를 줄인다라고 하는 얘기는 한 달에 십만 원씩 내가 생긴다는 얘기잖아요. 원금이. 근데 그 원금을 내가 적금을 해서 만들어 내려면은 일 년 동안 내가 얼마짜리 적금을 해야 되느냐? 한 달에 천백만 원씩 적금을 넣어야지 한 달에 십만 원씩 이자가 생긴다라고 하는 얘기예요. 그래서 결국은 여러분들이 한 달에 십만 원씩 소비를 줄이는 거는 정말 자산가가 한 달에 천백만 원씩 적금 넣는 거나 똑같은 효과다라고 하는 거예요. 자, 그러면은 이번에는 도대체 목돈을 얼마를 넣어놔야 한 달에 십만 원이 생길까요?
잠시 생각을 해보세요. 자, 한번 볼까요? 예금 이자율은 똑같이 그냥 이 퍼센트 가정할게요. 이 퍼센트 가정하고 오천만 원? 그랬더니 칠만 원이에요. 자, 팔천만 원? 십일만 이천팔백 원이네요. 칠천오백만 원? 십만 오천 원? 칠천만 원 해볼까요? 칠천만 원? 예, 칠천만 원, 구만 팔천 원, 칠천이백만 원, 칠천백만 원. 네, 칠천백만 원을 입력을 했더니 한 달에 이자가 십만 백십 원이에요. 그러면 무슨 얘기냐? 은행에 내가 이 퍼센트 이자를 주는 예금에다가 목돈을 칠천팔백만 원을 맡겨둬야지 한 달에 십만 원씩 이자가 생긴다라고 하는 얘기예요. 자, 이 말씀을 제가 왜 드리냐면은요, 제가 항상 재무상담을 현장에서 하면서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. 어, 일단 저축 많이 하세요. 저축할 수 있는 여력을 찾아내세요. 소비를 좀 줄이세요. 의미 없는 소비들이 꽤 많거든요. 생각 없이 지출하는 항목들이 꽤 많거든요. 그런 어떤 숨어있는 저축 여력을 좀 찾아보세요. 십만 원을 줄이시게 되면은 한 달에 천백만 원씩 저축하는 거와 동일한 효과고요. 목돈을 칠천백만 원을 은행에 넣어놓고 있는 거나 동일한 효과예요. 네. 조금 더 쉬운 방법이 있는 거죠. 내가 십만 원을 만들기 위해서 어떤 게 더 쉬우세요? 여러분들께. 한 달에 십만 원씩 내가 소비를 줄이는 게 더 쉬우세요? 한 달에 천백만 원씩 적금 넣는 게 더 쉬우세요? 음, 네. 어, 어떻게 보면은 뭐 너무 궤변적인 그런 논리일 수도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제가 보여드리는 거는 여러분들이 생활 가운데서 저축할 수 있는 여력을 최대한 많이 찾아낼 수 있는 어떤 의지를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, 어, 보여드리는 거니까요. 곡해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한번 생활비 어떤 지출 패턴을 가계부라든지 아니면은 카드 쓰신 어떤 내역이라든지 이런 걸 한번 쭉 한번 살펴보셔서, 아, 한 달에 얼마 정도는 내가 더 줄일 수 있었는데 지출을 이렇게 하고 있구나 라고 하는 거를 한 번쯤 생각해 보는 시간 가지시면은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좀 도움이 좀 되셨나요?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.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